야, 돈 좀 있냐고. 나 매점 간 게 500원만. 갚을게. 갚는다니까? 뿌잉! Hello, 안녕 여러분, 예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. 일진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 09년생 일진 메이크업! 우와! 죄송합니다. 09년생분들 죄송합니다. 08년생분들도 죄송합니다. 정말 찐 성인인 제가 일진 메이크업에 도전하는 건 참 웃긴 일인데요. 그래도 어떡해요. 해보고 싶은 걸. 일단 첫 번째, 얼굴은 무조건 하얗게. 훈녀생정이라고 아실 분들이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학교에서 찐따처럼 버리지 않는 법, 이런 생정을 하는 블로그가 진짜 유행을 했었어요. 저 때는 그런 게 유행을 했었답니다. 그랬다고요. 여러분, 그리고 저 컨셉 때문에 회색 후드티 입은 거예요. 요즘 고등학생분들도 후드티 많이 입으시죠? 교복 블라우스 위에다가 이렇게 많이 입는다고 해줘요, 제발. 여드름이 있으니까 컨실러로 가려줍니다. 뿌잉! 컨실러로 좀 팍팍팍팍 두드려줍니다. 팍팍팍팍팍. 09년생 분들 일진 메이크업 진짜 이렇게 안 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욕 달지 말기. 컨실러로 떡칠을 해주고요. 그리고 다음은 빠밤. 눈썹은 무조건, 진짜 무조건 무조건 일자 눈썹. 일자 눈썹 뭔지 아시죠? 그냥 대충 이렇게 눈썹 대충 이렇게 휘갈겨줍니다. 사실 눈썹보다 더 중요한 거 있잖아요. 기대가 너무 되는데? 다음 과정? 빠밤. 아이라인입니다. 아이라인은 최대한 진하게. 그리고 제가 쌍꺼풀이 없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을 조금 잡아줄 거예요. 여기 속쌍 라인을 해가지고. 자, 그리고 아이라인 <laughs> 이게 뭐야. 아이라인의 핵심은 뭐다? 두 갈래다. 언더에서도 아이라인을 살짝 빼줍니다. 그러면 요상하게 눈이 커 보여요. 이렇게 <laughs> 물꼬를 터주면, 아니 진짜로 눈은 커 보이지 않아요? 눈에다가 그림을 그려준다라는 생각으로 됐습니다. 완성. 눈이 훨씬 커 보이죠? 그냥 보세요. 이쪽 눈이랑 이쪽 눈이랑 완전 다르죠? 눈이 거의 두 배가 됐죠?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도 점막에서 라인 터줍니다. 중요한 거는 여기 점막 부분을 터준다는 거예요. 터줘야지 이렇게 눈이 확 튀어 보이고 그렇다는 거. 그리고 여기 앞쪽도 앞트임을 해줄 거예요. 딱 앞을 터주니까 어때요? 딱 눈매가 살아있죠? 오, <laughs> 그지 같은데 이렇게 웃을 때도 살짝 이렇게 라인 이렇게 갈라지는 거 매력 있죠? 그리고 립은 무조건 red lip no no full lip, full lip을 해줘야 돼요. 그라데이션 같은 거 없어요. 일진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풀 립입니다. 풀 립. 와, 진짜 이상하다. 잠깐 잠깐. 립은 좀 아닌 것 같아. 립을 다른 색을 하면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. 립은 미샤 레드 립 해보겠습니다. 무조건 풀 립이어야 돼요. 틴트입니다. 이거 김 아니에요? 마무리. 눈 밑에다가 반짝이.
그리고 앞머리를 내려줍니다. 앞머리 저 때는 시스루뱅이 진짜 유행했었는데 요즘엔 아닌가요? 요즘엔 풀뱅스트인가요? 요즘에 유행하는 게 뭔지 몰라가지고 하고 머리도 살짝 풀어주고 그리고 마지막 패션의 마무리 기대하세요. 바로 건마죠. 턱스크 해줘야 되죠. 일찐 메이크업 완성. 야, 돈 좀 있어? 야, 돈 좀 있냐고. 나 매점 간 게 500원만. 갚을게. 갚는다니까? 갚는다고 이씨. 썸네일. 썸네일. 돈 좀 있어? 500원만. 이렇게 하는 거 맞죠, 여러분? <laughs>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화장을 지우고 다시 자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. 내 모습이 내가 봐도 어색하다잉. 돈 좀 있냐? <laughs> 돈 좀 있냐고. 죄송합니다. 안녕. 뿌잉.